반갑습니다. 오래간만에 테슬라 자율주행 모드로 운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율주행 모드는 테슬라에서 가장 좋은 에프에스디 아, 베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엄청난 성능을 가지고 있고 어, 시내 주행이랑 고속도로에서 엄청난 자율주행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테슬라만큼 자율주행 성능을 가지고 있는 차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테슬라 차를 구매한 사람은 테슬라 주식을 꼭 사는 것 같습니다. 어, 최근 중동에 어, 전쟁이 일어나고 러시아에서도 전쟁이 끝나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국내 증시에서 여러가지 변수가 발생하고 해외 주식도 조정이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오늘 어, 테슬라의 주요 이슈로는 테슬라가 내일 새벽에 실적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할 예정입니다. 어, 시대, 시장 기대치는 영 점 칠사 이피에스를 기대하고 있지만 아, 실질적으로 영 점 칠사 아, 이상 나올 것 같습니다. 아, 그렇게 되면 내일 주가가 상승할지 하락할지 아, 여러 어, 테슬라 투자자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주식은 엔비디아가 폭락하였습니다. 오 퍼센트 가까이 폭락하였는데 폭락한 이유는 미국에서 중국의 반도체 칩 수출을 규제한다고 발표하였습니다. 그래서 어, 중국은 반도체의 큰 메이저 회사인데 중국에 수출을 못하면 엔비디아의 엄청난 실적 하락이 예상됩니다. 어, 엔비디아는 아주 좋은 주식이지만 중국 기여도가 많이 크기 때문에 특히 미국에서 어, 중국의 규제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특히 반도체 분야에서는 어, 규제가 강화되고 있기 때문에 어, 더욱더 어, 미국과 중국의 사이가 좋지 않기 때문에 어, 엔비디아 주가가 영향을 받는 것 같습니다. 테슬라는 어, 이, 내일 실적 발표가 테슬라 삼백 돌파하는지 않는지에 큰 전환, 전환점이 될 것 같습니다. 테슬라는 어, buy and hold입니다. 테슬라 주가가 만약 실적 발표 후 떨어지면 어, 분할 매수 하시면 됩니다.
어, 결국 이천삼십 년도에는 전기차 비중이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 되기 때문에 테슬라 주식은 못해도 다섯 배에서 열 배 이상 상승할 겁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떨어질 때 분할 매수하시면 큰 수익을 가져다 줄 주식이 테슬라 주식입니다. 아, 그 점 유의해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제 테슬라에 아주 큰 호재가 나왔습니다. 드디어 비엠더블유에서 아, 북미 표준인 엔에이씨에스 그 테슬라 충전기 포트를 이천이십오 년부터 적용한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아, 지난주에는 현대 기아에서 어, 테슬라 충전을 사용한다고 했는데 이제 비엠더블유까지 어, 합류하였습니다. 독일의 명차인 비엠더블유, 비엠더블유 플러스 아, 벤츠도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폭스바겐만 참여하면 아, 독일의 명차 세 개 차가 다 참여하게 됩니다. 충전 포트를 북미에서 사용한다는 것이 크게 크게 어, 영향이 없, 뭐 크게 뭐 좋, 좋다 이렇게 얘기를 않고 있지만 앞으로 충전소는 주유소와 같습니다. 아, 사용 수수료를 이용해서 많은 현금 창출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서 테슬라는 앞으로 어, 에프에스디 베타도 어, 브이십이를 적용하여 앞으로 어, 여러 곳에 팔 수 있기 때문에 큰 수익을 거둘 수 있습니다. 아, 앞으로 테슬라는 보험 산업과 충전 사업 그리고 아, 에프에스디 사업을 통해서 엄청난 상승을 기대하는 회사가 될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테슬라 봇도 상용화되면 어, 전세계 일 위 시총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자, 테슬라는 무조건 오 년에서 십 년 장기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